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레디칼 선교회 장현옥 권사입니다. 저는 그 제가 이제 미국 한국에 와서 미국에서 한국으로 와서 이렇게 주로 요즘은 하는 것이 지하철 전도를 하고 있는데요. 지하철 전도를 하면서 내가 제가 얼마나 은혜를 받는지 몰라요. 일단은 그 지하철에 탄 손님들, 그분들이 그냥 얼마나 잘난 사람들도 많겠습니까? 거기에 또 그 뭐냐면 트래픽 때문에 지하철을 이용하지만은 다 저보다 훌륭하신 분들이 다 있는데 그분들을 향해서 제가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 나라에 올 자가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는 영생이 있습니다. 영벌이 있습니다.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한이 있으나 죽은 다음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누구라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세주이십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며 천지를 지으시고 인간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 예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형제의 자매 여러분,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수 없다니 천하 인간에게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한 칸을 하면서 지나가다가 마지막 부분에는 제가 돌아서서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누구라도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시고 구원받는 복된 인생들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간구드립니다. 이렇게 하고 갑니다. 정말 저는 너무나 감사한 게 내가 무엇이간데 하나님께서 이 복음 전하는 자로 저를 부르셔서 이렇게 지하철에서나 또 그 길거리에서 외칠 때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지금 어디쯤 가고 계십니까? 우리의 성공은 이 땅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성공은 영원한 영생을 얻는 것이 진정한 성공입니다.
영생을 얻지 못하면 영벌로 갑니다. 지옥 가면 안 됩니다. 그곳은 영원히 불타는 곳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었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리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이렇게 외치기도 합니다. 정말 제가 복음을 주님 안에서 이렇게 외치는 자로 전하는 자로 이렇게 세워주신 하나님이 얼마나 감사해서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잠시 왔다가 있다가 없는 안개와 같습니다. 그러니 순례자를 길을 사는 동안에 너무 세상 삶 속에 내 인생, 내 인생, 내 자식, 내 남편, 내 와이프 하기만은 너무나도 우리의 영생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세상 권세를 잡은 세상의 주관자신은 그저 내 눈에 보이는 것만, 더 많은 돈, 더 많은 나의 만족을 얻으라고 우리 이기심, 우리의 자아에게 부추기지만 잠시 잠깐 지나는 동안에 우리 부모 형제가, 내 자녀가, 내 이웃이 죽은다면 천국 갈 수 있는 구원의 믿음을 가졌는가? 이것을 진정 염려하고 이것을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사는 것이 진실로 참된 인생이라고 저는 하나님의 은혜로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사는 인생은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점점 차오르는 것 같고 정말 갈수록 뭔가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뿌듯함이, 소망이 더 늙어갈수록 소망이 차오릅니다. 왜냐하면 가야 될 천국 내 집이 있고 지금도 내 안에 계시지만 또 나의 처소를 마련하고 나를 기다리고 계시는 예수님의 신부 될 날을 바라보기 때문에 어떤 세상의 역경이 와도 흔들리지 않고 이 영원한 소망 때문에 날마다 달려가도 힘들지 아니하고 어떤 일을 당해도 거꾸로 뜸을 당하지 아니하고 아무것도 갖지 않는 자 같으나 많은 가진 자 같고 가는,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케 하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 예수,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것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 복음의 나라를 위해서, 주의 나라를 위해서 믿음 가지고 함께 달려가는 우리 형제의 자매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구드립니다. 예수님만이 우리 구세주십니다. 내가 믿고 싶다고 믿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세주로 고백할 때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을 보내셔서 우리가 믿어지도록 도와줍니다. 형제의 자매 여러분, 저의 이 복음을 들으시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고 싶으신 분은 저와 함께 영접기도 하시지 않으시겠습니까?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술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입술로 시인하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먼저 기도할 테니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예수님, 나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만이 저의 구세주가 되십니다. 성령 하나님, 내게 오시옵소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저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꼭 이 고백을 같이 하시고 날마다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세요. 하나님이 어떤 형태로든지 도와주시고 여러분의 믿음은 성경을 읽으시고 교회에 나가셔서 키워나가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구드립니다. 사랑합니다.